외국인 투자가들이 사흘 연속 1조 원 이상의 코스피를 순매수하며 코스피 대형주들이 간만에 강한 반등장을 펼쳤다. 앞서 6월 외국인의 집중 매도 대상이 됐던 반도체, 인터넷, 금융주 등은 돌아온 외국인의 매수세에 힘입어 하루에만 4에서 7%씩 급등하기도 했다. 전문가들은 최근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긴축의 강도를 낮추리라는 전망이 나온 데다 원자재 값 등에 영향을 미친 인플레이션 우려도 잦아드는 분위기 속에서 경기 침체 공포가 진정된 것이 외국인 매수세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보고 있다. 다만 강달러 기조가 이어지는 등 글로벌 증시 환경이 여전히 불안한 상황에서 추세적 반등을 확인하기는 다소 이르다는 의견도 나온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브람스입니다. 온갖 악재들을 쏟아내며 짓눌리던 코스피가 아주 의미 있는 급반등에 성공하면서 패색이 짙던 코스피 7월봉도 양봉으로 전환되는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뉴스에도 나와 있듯이 코스피 강세의 배경에는 단연 외국인의 매수세가 있었습니다. 6월장에서 무섭게 쏟아붓던 외인들의 포지션에 중대한 변화가 감지된 것입니다. 6월장 현 구간 외동을 보면 외인이 4조 원을 매도에 치중하고 있었는데 7월장 되면서 상황이 바뀐 겁니다. 7월장 같은 기간 동안 외인은 1조 4천억 가까이를 순매수하면서 지수를 견인하게 된 겁니다. 이 시점 가장 중요한 건 시장의 방향성이겠죠. 지금 반등이 일시적인 반등이냐 아니냐가 아마도 이번 주 흐름의 최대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에 이어 오늘도 공매도 관련 이야기가 나왔는데, 만약 정부의 의지대로 시행이 된다면 외인 메이저의 귀환으로 촉발된 시장의 우호적인 방향성은 확실하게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금일의 급등주들 알아볼 텐데요. 금일은 상한가 종목이 세 종목이 있었습니다. 차례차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종목인 박셀바이오는 간암 치료제의 월등한 효과에 시장 선점 기대감으로 상한가에 안착했는데, 기술적으로 3개월 고점 돌파한 자리며 워낙 끼가 강한 종목이라 추가 상승 부분에 대한 기대감 또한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광 ILI는 3거래일 연속 무증으로 인한 상한가인데 사실상 접근 불가죠.
동일기연은 양지사, KD컴, 시리즈 등 품절주 상승에 포함이 된 것 같은데 품절주 또한 일개 개인이 접근하기에는 녹록지가 않지요. 일동홀딩스와 일동제약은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 승인 여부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급등 종목 중 양지사는 7월부터 2023년 양지다이어리 사전 예약을 실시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상한가에 가까울 정도의 이슈인지는 알 수가 없는 것 같고, 세종메디칼은 카나리아 바이오 최대 주주에게 피인수 재료로 상승을 했으며, 제주은행은 연이은 금리 인상으로 은행의 순이익이 늘어날 것이란 전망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KM은 삼성전자와 폐페트병을 활용한 방진복 개발 성공 이슈인데 일단 바닥권에서의 매집봉 발생이니 관심 한번 가져볼 만한 것 같습니다. 모아데이터는 무증 관련으로 시세 이어지는 중 역시 개인은 접근 불가 영역이지 싶습니다. 피플바이오는 특별한 이슈가 없었음에도 상승을 했는데 처음 상장 시부터 박셀바이오 따라다니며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시간의 종목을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GW바이텍은 75억 규모의 공급 계약건으로 간 것 같은데 금액은 얼마 안 되는데 내용이 백신 원료 쪽으로 나와 있어 수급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KD캠은 특별한 이슈가 없어 보이고요. PNK 피부 임상연구센터는 무증 이슈 지속인데다 차트 흐름 좋아 보입니다. MH에탄올도 특별한 이슈는 없는 것 같군요. 비덴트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 관련주 반등과 연관된 것 같은데 일단 차트는 연중 저점 부근이라 추가 반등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브람스가 주력으로 밀고 있는 로봇과 원전은 바닥권 흐름을 탈피하려는 모습이 역력했으며 오늘 삼전과 하이닉스의 외국인 수급 집중으로 전체 시장을 강하게 견인하면서 눈에 띄게 반응하였습니다. 로봇이나 원전이나 지속적으로 이슈가 될 강력한 재료를 내포한 상태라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차트 우량주 3선으로 마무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